네, 지금 사진에 보니까 일본 대표인데 셰이민 여성 여류기사가 지금 관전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대국이 다 끝났나 보죠?
네, 지금 페어 바둑은 끝이 난 것 같고요. 이 셰이민 기사도 활동은 일본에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만 출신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바둑에 좀 관심이 좀 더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미 이 정도 되면은 아마 소문이 쫙 퍼졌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결승 누가 올라갈 때 막 이렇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형세는 이미 오래전에 결정이 났었기 때문에요. 지금 두 선수 손놀림 보니까 공배를 메꾸는 장면이고 이제 곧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시계는 전원이 꺼졌고요. 두 선수의 이 손길, 표정, 느낌만 보더라도 결과가 좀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현재 실시간 장면이죠.
생각이 많아 보여요.
네, 지금은 좀 허탈한 표정.
아주 늠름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지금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승자는 보통 이제 표정 관리를 한다고 하죠.
네.
네, 너무 기쁜 표정 내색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살짝 미소도 보이는 것 같고요.
<laughs> 얼마나 기쁠까요?
그럼요. 이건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기쁠 것 같고요.
반대조였던 라오이아노 선수도 이 결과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지금 몇 집 차이가 났을까요? 끝내기에서 김재석 선수가 좀 이득을 봤기 때문에 조금 좁혀졌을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 김인국수님도 <laughs> 결과를 확인하시는데요. 네, 두 선수 손으로 계속해서 서로의 의견을 말해 보는데요.
네, 지금 현장은 바둑이 끝이 났고요.
네.
이제 저희 복귀 화면에서는 아직 끝이 나질 않았는데 지금 저희가 소식을 들었죠. 반면으로 7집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반집 차이 아닌가요?
네, <laughs> 반집입니다.
<laughs>
반집. 야, 지금 저는 이걸 듣고서 저도 놀란 게 끝내기를 김지석 선수가 이득을 본 것은 맞는데 이게 반집 승부가 될 정도로 <laughs> 네, 미세하진 않았었는데 예, 지금 들리는 소식이 맞다면은 반집승이 맞습니다.
반집 차이예요. 이렇게까지요. 네, 반집 승부가 나왔습니다.
네.
생각보다 차이가 좁혀졌는데요. 왕얀진 선수 결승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자, 차이는 많이 좁혀졌지만 결국 승리를 해냈고요. 자, 내일 박정환 구단과의 승부가 남아 있습니다.